최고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텐진 온천 호텔 추천 베스트 3. 1. 새벽 1시까지 운영하는 온천 호텔 비스타 Fukuoka 나카스-카와바타. 호텔 비스타 Fukuoka 나카스 카와바타는 쇼핑과 식사를 해결하기 좋은 캐널시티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온천 호텔입니다. 가성비가 좋아 비즈니스 호텔로도 인기 있는데 2층에 위치한 대욕장은 크지는 않으나 무려 새벽 1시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주변에 이자카야가 많은 호텔 크로스 라이프 하카타 텐진. 크로스 라이프 하카타 텐진은 도보 10분 이내에 텐진역과 니시테츠 Fukuoka 역, 텐진 미나미역을 갈 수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나요. 2층에 위치한 대욕장은 객실에서 혼잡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어메니티를 갖추고 있어 열심히 걷느라 아픈 다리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3. 루프탑 노천탕이 있는 호텔 칸데오 호텔즈 Fukuoka 텐진. 칸데오 호텔즈 Fukuoka 텐진은 10층의 대욕장 노천탕을 갖춰 Fukuoka의 밤 하늘을 보며 온천을 즐길 수 있답니다. 텐진의 중심 부근에 있어 돈키호테와 텐진 지하상가, 캐널시티, 세븐일레븐 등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어요.